요즘 제주는 관광의 천국이란 말이 실감날 정도로 관광객들이 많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여행의 호황기를 맞아 유명 관광지는 언제나 북새통을 이루는데요. 가족, 특히 아이들과 함께하는 여행에서 너무 복잡한 곳은 피하고 싶죠. 그래서 오늘은 제주의 동쪽에 위치한 표선과 성산에서 아이들과 함께하면 더 좋을 여행지 몇 곳을 소개해드릴게요. 아이들과 함께 즐기는 제주 동쪽 여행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가장 먼저 소개할 곳은 서귀포시 표선면에 위치한 목장카페 밭디입니다. 밭디는 밭에라는 뜻을 가진 제주어인데요. 드넓은 벌판에서 동물 친구들과 함께 어우러지며 승마도 즐기고 자전거도 탈 수 있는 이색 공간입니다. 귀여운 조랑말들에게 직접 먹이를 줄 수 있고 만져볼 수도 있어서 아이들이 정말 좋아해요. 승마도 부담스럽지 않은 거리를 안전하게 즐길 수 있어 인기 만점입니다. 승마만큼이나 이색 자전거 체험도 인기가 좋은데요. 특별한 자전거를 타고 넓은 트랙을 신나게 달리면 아이들뿐 아니라 어른도 스트레스가 확 풀리더라고요. 실내 공간인 카페 역시 쾌적하고 먹거리가 다양해 만족도가 높은 편입니다. 사실 이곳의 체험비나 먹거리가 저렴한 편은 아니지만 아이들과 즐거운 추억을 쌓는 데는 부족함이 없을 것 같아요. 다음은 성산으로 이동해 김정문 알로에 숲으로 가보겠습니다. 이곳은 김정문 알로에 농장에서 무료로 운영하는 곳인데요. 다양한 종류의 알로에를 관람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비닐하우스형 실내 테마 공원입니다. 실내라서 비가 와도 문제없이 즐길 수 있고요. 알로에 외에도 여러 가지 식물들과 아기자기하게 꾸며놓은 포토존까지 있어 마치 잘 정비된 식물원을 관람하는 느낌입니다. 통로가 넓고 바닥이 평평해서 아이들이 뛰어다녀도 위험하지 않아요. 성읍 민속마을 근처에 있으니 지나실 때 부담 없이 들러보세요. 이번에는 분위기와 메뉴는 서로 다르지만 음식 맛은 다 좋았던 식당 두 군데를 이어서 안내할게요. 먼저 소개해드릴 곳은 귀여운 강아지가 마당을 지키고 있는 일본 가정식 전문점 슌식당입니다. 장소가 협소한 편이라 주의를 좀 기울여 주셔야 하지만 아이들에게는 그런 것도 교육이죠. 이곳의 대표 메뉴 중 하나인 제주 흑돼지 스키야키 우동은 기름기 없이 담백한 고기를 단짠단짠하고 바삭하게 구워 국물이 자작한 우동과 함께 즐기는 음식인데요. 아이들이 좋아하지 않을 수 없겠죠? 또 다른 대표 메뉴인 슌사카레는 일본식 매운 카레인데요. 아쉽게도 매운맛 조절은 안 되지만 맛있게 매콤한 맛이지 많이 매운맛은 아니었어요. 특별한 사이드 메뉴도 준비되어 있어서 맛과 분위기 모두에 만족한 식당입니다.
앞서 슌식당이 일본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을 주었다면 이번에 소개해드릴 곳은 발리 느낌 물씬 풍기는 어반 정글 부얀트무드입니다. 휴양지보다 더 휴양지 같은 공간이라는 테마의 식당에서 저희는 발리식 브런치 메뉴인 부얀트 breakfast와 레몬 초리조 파스타를 주문했어요. 레몬 초리조 파스타는 정말 특이했는데요. 레몬의 새콤함보다는 상큼함과 감칠맛이 폭포처럼 터져나오는 맛이라 예상과 다른 기분 좋은 느낌을 맛볼 수 있었습니다. 성산에 있으면 어디서든 보이는 것이 성산 일출봉이지만 가까이서 보면 더 웅장하고 감격스러운 곳도 성산 일출봉이죠. 하지만 오늘은 성산 일출봉의 꼭대기도 아니고 정면도 아닌 뒤쪽으로 가볼 거예요. 매표소 뒤쪽으로 이어지는 계단을 따라 내려가면 아름다운 제주의 동쪽 바다를 가장 가까이서 감상할 수 있는 우뭇개 해안이 나옵니다. 넓게 펼쳐진 독특한 형태의 지질층 위에 서서 바다를 바라보는 재미가 아주 좋아요. 이곳에서는 하루에 두 번씩 해녀 물질 공연이 펼쳐지는데요. 해녀 삼촌들이 직접 해녀복을 입고 물질할 때 사용하는 태왁을 들고서 관광객들과 함께 노동요를 부르고 율동을 맞춰가는데 어깨가 절로 들썩이더라고요. 코로나로 인해 중단되었던 이 공연이 재개되면서 우뭇개 해안도 활기를 되찾았습니다. 아이들에게도 정말 좋은 놀이터가 되어주는 우뭇개 해안이야말로 자연이 주는 귀한 선물 같은 곳 아닐까요? 아이들과 함께 즐기면 좋을 제주 동쪽 여행. 이번에 소개해드릴 곳은 아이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은 잠수함 카페, 카페 더씨입니다. 이곳은 잠수함을 모티브로 만든 테마 카페로 실제 잠수함을 타기에 시간적으로나 경제적으로 부담스러우신 분들에게 추천하는 곳입니다. 진짜 잠수함을 타면 잠수함 내부에서는 돌아다닐 수가 없는데 이곳에서는 자유롭게 돌아다니면서 창밖의 물고기를 감상할 수 있어 어린아이들에게는 오히려 더 좋은 곳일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아이들에게는 바다와 물고기가 있는 이곳이 천국이 될 수도 있겠어요. 이번에는 조금 더 동쪽으로 달려 이번 여행의 마지막 장소가 될 서귀피암 베이커리로 가보겠습니다. 신양 섭지해변이 한눈에 들어오는 오션뷰 카페 서귀피암 베이커리는 제주 빵지순례 명소로도 이름이 올라있는 곳으로 이른 아침부터 시간대별로 다른 빵들이 쏟아지듯 계속 만들어져 나오는데요. 빵과 음료의 종류가 무척 다양해서 취향대로 골라 먹는 재미가 있는 곳입니다. 특히 이 층에서 바라보는 바다 전망이 정말 아름다워서 쉴 새 없이 사진을 찍게 되는데요. 인생샷 몇 장 건지는 것쯤은 어려운 일도 아니에요. 아이들과 함께 가면 더 즐거울 제주의 동쪽 여행지 몇 곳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아이들뿐 아니라 함께하는 가족들도 행복한 여행이 되길 바라며 오늘 여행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채널은 달콤한 여행의 동반자 달작가와 똘똘한 여행의 설계자 똘작가가 함께합니다.